따란! 안녕, 안녕, 안녕. 우리 우리 예고 친구들 한 주간도 잘 지냈나요? 네! <laughs> 이번 한 주간에는 우리 친구들 어떤 재밌는 일이 있었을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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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이야, 재밌었겠다. 어, 어? 우와, 대단한데요? 우리 친구들 날마다 날마다 우리 하나님이 우리 친구들 옆에 계셨어요. 항상 함께 하시고 머리에서부터 발끝까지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셨어요. 우리 친구들과 함께 웃고 함께 기뻐하셨어요. 오늘은 주일, 바로 하나님의 날이에요. 우리 하나님의 날 주일, 이 하나님, 우리 너무너무 사랑하는 우리 하나님, 행복한 예꼬나라 예배 통해 만나요. 말씀 주시는 말씀 너무 맛있게 함께 먹어요. 함께 즐겁게 찬양해요. 우리 우리 하나님만 예배하고 하나님만 사랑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과 함께 행복한 예꼬나라 예배 속으로 다 같이 출발! 가자! 안녕! 자, 우리 예꼬 친구들 준비됐죠? 다 같이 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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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예꼬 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안녕. 예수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환영합니다. 예수님의 사랑으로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예수 나라 꼬마 천국 야호! 잘했다 잘했다. <laughs>
높고 높은 하늘 나는 좋아. 깊고 깊은 바다 나는 좋아. 넓고 넓은 우주 나는 좋아. 온 세상이 참 근사해. 첨벙 첨벙 여름 좋아. 뽀두두 뽀두두 겨울 좋아. 너는 너는 누가 제일 좋아? 예수님이 제일 좋아.
진짜 예수님이 제일로 좋아요? 예수님이 너무너무 좋은 예꽃 친구들 사랑해요. 축복해요. 높고 높은 하늘 나는 좋아. 깊고 깊은 바다 나는 좋아. 넓고 넓은 우주 나는 좋아. 온 세상이 참 근사해. 첨벙 첨벙 여름 좋아. 뿌두두 뿌두두 겨울 좋아.
너는 너는 뭐가
누가 제일 좋아? 예수님이 제일 좋아. 예수님이 제일 좋아. 따봉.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해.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하는 나라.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해. 찾았다 찾았다 하나님 나라 서로 사랑하고 함께 기뻐하는 나라. 예꽃 친구들 사랑하고 축복해요. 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내가 노래함은, 내가 노래함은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으니까. 내가 행복한 건, 내가 행복한 건 하나님이 너랑 나랑 함께 하시니까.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랄랄랄라 노래해요. 짠짠짠짠 고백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주 하나님 정말 정말 사랑해요.
우리 예꼬 친구들은 하나님만 사랑해요. 하나님만 예배해요. 하나님만 사랑하고 예배하는 우리 예꼬 친구들을 우리 주님이 기뻐하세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우리 우리 하나님은 우리 친구들 한 사람 한 사람 너무너무 사랑하세요. 우리 친구들의 목소리에 귀 쫑긋 기울이세요. 우리 마음에 새겨진 하나님의 따뜻한 사랑, 우리 마음 모두 모아 고백합니다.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멘. 하나님 예배합니다. 하나님만 사랑합니다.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사랑하는 예꼬 친구들의 예배를 우리 하나님 함께해 주세요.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이번엔 우리 예꾸 친구들, 우리 입술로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 고백해 드려볼까요? 좋아요. 다 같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신 누구? 예수님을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말씀송. 하나님 말씀, 하나님 말씀, 창조 말씀. 아우, 좋아. 들려주세요. 두 눈 크게, 두 눈 반짝, 마음 활짝.
준비 됐어. 요케이.
오늘의 손가락 성경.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 편 사십오 절 말씀. 아멘. 하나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다 같이 하나, 둘, 셋, 슈!
호잉? 뭐야? 와, 그림책이다!
바로바로 오늘 전도사님이 우리 친구한테 그림책 하나를 소개할 거예요.
와, 와, 신난다, 신난다. 나는, 나는 바다에 갔어. 바다에 갔더니 까만 물고기, 주황 물고기, 초록색 물고기, 뽕알뽕알뽕알 헤엄도 쳐. 와, 나는, 나는 물고기랑 헤엄칠 때 너무너무 행복해.
우리 친구들 언제가 행복하대요? 물고기 친구 만나니까 행복하대요. 첨벙 첨벙 여름 좋아. 너무 행복하대요. 어? 우와, 이것 봐 얘들아. 기린이야. 목이 꽤 기린은 나무까지 높이 높이까지 닿을 수 있으니 얼마나 행복할까? 나도 나도 나무 위로 점점 점점 점 높이 올라 기린하고 만나면 행복하겠다. 그치? 와, 우리 친구는 높은 나무가지 위에서 기린을 만나 행복하대요. 맞아요, 친구가.
우리도 그랬으면 좋겠다.
웅, 웅. 누구야? 어, 유리야. 유리가 여기 있네. 우리 유리가 제일 좋아하는 부엉이가 있어요. 부엉부엉 부엉이는 깜깜한 밤에도 웅, 웅 노래할 수 있으니까 행복하겠다.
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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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랄랄랄라 행복해.
노래하면 우리 친구는 언제 행복하대요? 노래할 때 행복하대요. 오잉? 찍찍찍찍찍찍찍찍찍. 누가 왔어요?
생지. 엄마들은 무서워하는 생지. 우리 친구들만 귀여워하는 생지.
생지예요. 생지는 맛있는 음식을 착착착착 착착착착 이렇게 먹을 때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우리 우리 친구는 무엇을 먹어요?
수박!
커다란 수박을 생지는 착착착착 먹지만 우리 친구는 어떻게 먹어요? 다 같이 시작!
이렇게 먹을 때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와와, 우리 친구들 언제 언제 행복하다고 해요? 노래할 때, 물고기와 헤엄칠 때, 맛있는 수박 먹을 때 행복하대요. 우리 친구는 언제 행복해요? 응, 응. 이서는 언제 행복해? 그렇구나. 이서가 행복할 때를 저한테 얘기했어요. 우리 친구는 언제가 행복해요? 우리 엄마 아빠는 언제가 행복하세요? 자, 오늘은 우리 전도사님이 이 동화책 통해서 우리 친구들은 언제가 언제가 잘 행복할까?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해요. 옛날 옛날 저기 이스라엘 나라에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어요.
하하, 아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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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우리 같이요. 저기 오늘 주일이니까 예배 드려요.
어이, 그러지 그러지.
엄마, 우리도 가요.
와, 이스라엘 백성도 우리 예꼬 가족처럼 주일 되어서 누구에게 예배하러 가요? 하나님 예배하러 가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 이스라엘 백성은 집에 있을 때에도 할아버지가 할아버지가 우리 아가들을 불러요. 그래서 이야기해줘요. 무엇을? 옛날에 옛날에 말이야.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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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백성 중에 아브라함, 조상 아브라함을 불러서 이렇게 아들을 낳게 하며 이 백성을 이렇게 많게 했단다. 누가 얘기해줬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가 손주, 손자를 데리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항상 들려줘요.
아빠, 아빠, 우리 아빠는요, 우리 아빠는요, 하나님 이야기 진짜 진짜 재밌게 해요.
<laughs> 그래? 맞아. 우리나라 백성이 말이야. 아, 옛날에는 에이, 빨리 일해! 하고 무서운 사람들한테 괴롭힘을 당했었지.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이렇게 무서운 나라로부터 나오게 하셔서 우리에게 살기 좋은 바로 이 가나안까지 이끌게 해주셨단다. 누가 얘기해줬어요? 아빠. 아빠가 틈이 나면 우리 아가를 불러서 이야기해줘요. 맞아요. 엄마예요, 엄마. 예쁜 엄마도 우리 아가를 만날 때마다 이야기해줘요. 무엇을 이야기해줘요? 얘야, 하나님이 글쎄 우리나라를 이렇게 이렇게 사랑하셔서 우리나라가 무서운 나라에 끌려갔지만 다시 언젠간 너희들을 꼭 다시 이곳으로 부르리라. 그래서 바로 우리가 이렇게 행복하고 건강하고 편안하게 살 수 있단다. 엄마가 우리 아가에게 이야기해줘요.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을 예배하는 백성으로 살아왔어요. 그러기 위해서 제일 제일 꼭꼭꼭꼭 했던 일이 있어요. 바로 전도사님 따라서 해보자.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 항상 들어요. 항상 들어요. 엄마, 아빠. 엄마, 아빠. 이야기해줘요. 이야기해줘요. 오빠, 언니랑. 오빠, 언니랑. 하나님 이야기. 하나님 이야기. 꼭꼭 들어요. 꼭꼭 들어요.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이야기를 언제나 틈나는 대로 들려주었던 이스라엘 백성. 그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지금까지도 지켜주시고 하나님의 그 백성들을 보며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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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도 하나님 성경 말씀 통해 하나님을 배울 수 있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향하여 어떤 일을 하셨나? 엄마 아빠한테 들려주신 이야기, 할아버지 할머니가 들려주신 이야기를 통해 이스라엘 사람들은 무엇을 했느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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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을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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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했대요. 우리 우리 예꼬 친구들은 언제 언제가 제일 제일 행복할까요? 예꼬 친구들은 예꼬 나라 통해서 하나님 말씀 먹고 하나님께 예배하며 하나님께 찬양하는 우리 귀한 아이들로 자라나요. 그때 그 모습이 얼마나 얼마나 예쁘고 얼마나 얼마나 복될까요? 우리 우리 예꼬 친구들은 언제가 행복할까요? 바로 하나님께 찬양할 때, 하나님께 예배할 때 너무너무 행복하대요. 우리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겠다 약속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막 찬양할 때 너무너무 기뻐하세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너무너무 좋았잖아요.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혼자 놀 때도 하나님을 찬양해요.
사랑한대요. 하나도 사랑하고 둘도 사랑하고 엄마 아빠 사랑해. <laughs> 전도사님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들로 부르셨어요. 내가 너를 복되게 하리라. 내가 너를 지켜주리라. 내가 너를 사랑하리라. 하나님이 새끼손가락 꼭꼭 걸고 약속해 주셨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은 예꼬 나라와 우리 예꼬 엄마 아빠를 통하여 하나님을 배워요. 그 하나님의 이야기를 들어요. 그 이야기들이 우리 예꼬 친구들의 찬양 노래가 되어지기를 기도합니다. 키가 자라고 몸이 자라도 우리 친구들 입술에 그 찬양이 늘 가득하길 바랍니다. 그 찬양 소리를 듣고 하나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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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하는 자녀들아 항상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쁜 손 모아 기도손. 사랑하는 하나님, 이 백성은 나를 찬양하게 하기 위하여 만들었다고 말씀하셨지요. 우리 예꼬 친구들이 여기에 있어요. 우리 예꼬 친구들 하나님 너무너무너무 찬양하는 거 기뻐해요. 하나님께 예배하는 거 너무너무 좋아해요. 하나님이 눈이 우리 예꼬 친구들을 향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의 손이 우리 예꼬 친구들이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 꼭 함께해 주세요. 예꼬 가정 가운데 우리 하나님이 주인이 되어 주셔서 그곳에서 흘러넘치는 말씀, 그곳에서 흘러넘치는 찬양으로 우리 하나님 영광 받으시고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가정으로 세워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말씀 잘 들었다. 다 같이 박수! 우리 예꼬 친구들은 언제가 제일 행복하세요? 다 같이 하나님께 찬양할 때요. 맞아요. 우리 하나님의 이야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친구들 입술에 찬양으로 항상 함께하기를 기도합니다. 이 시간.
하나님 우리 아빠, 하나님 이름 찬송해요. 하늘과 땅 모두 하나님의 생각대로 이루어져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게 해주세요. 하나님 사랑해요. 아멘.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 편 사십오 절 아멘. 이는 그들이 그의 율례를 지키고 그의 율법을 따르게 하려 하심이로다. 할렐루야. 시편 백오 편 사십오 절 아멘.